왜 여기요?
What a delicious.
아주 어제 그 뭐야 멸망전 그걸로 아주 핫하더만 여러분. 일단 확실히 내가 보니까 이게 원딜러들이 둘 중에 하나로 가야 돼. 내가 볼 때. 뜨뜨 그 팀 할 거면 첼 서폿 있어서 첼 원딜과 대적 괜춘. 그거 아니면 나머지가 거의 첼 원딜이라 첼 원딜 맞춰가는 작전. 아, 고민이네 진짜. 누구랑 팀을 해야 될지.
삐.
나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 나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상원여 방으로 와주겠어?
아, 민교님.
아유, 반갑습니다.
민교님
반갑습니다, 두 분.
목소리 좀 아끼세요. 중계하느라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laughs> 아이, 왜 그러세요 또.
아니 진짜 벌써부터 근데 목소리 자체가 귀에 쏙쏙 박힌다. 그냥 오더할 때도 너무 잘 들릴 것 같아.
민교씨.
예예예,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민교씨.
자, 이만희부터 본인의 팀이 어떻게 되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제가 낀다면?
네, 그럼 이만희 팀 일단 어필하겠습니다.
네.
정글 나탈리 씨 59점이요.
나탈리.
그리고 미드 김민교.
김민교.
아니요.
원딜 국어.
원딜 국어?
원래 이만희 원딜 서포 김국어인데.
아, 이만희 국어인데 또 국어 형님이 원딜도 되고 하니까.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분 또.
민교 씨.
아, 예.
얘기 좀 해도 될까요?
아, 예, 스위프드 씨 말해보세요.
예, 일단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는.
예.
마음에 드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네.
일단 첫 번째는 top은 서리.
서리.
그리고 정글 나. 그리고 미드 김민교.
네네네.
원딜 레이닝.
레이닝.
서포트 다프.
아.
일단 이게 1안이고요.
네.
2안 말씀드릴게요. 오세블리 넣는다고 치면 스위프드, 김민교, 레이닝, 규단.
아, 오세블리 넣으면 다프가 규단으로. 오케이. 아이, 다음 팀 또 어디죠?
저 그 스맵 경민팀입니다.
아, 스맵 경민.
저희는 약간 컨셉을 잡고 왔습니다, 민교님.
어떻게죠?
스맵 이경민, 그다음 미드 김민교, 원딜 학사, 서포트 안녕수야.
아, 예?
중간
아니, bottom 학사의 수야라고요?
저 근데 여기 중간계인가요? 경민 씨?
성장하는 재미 알죠?
성장 드라마를 저희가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아, 성장 드라마 좀 스맵이가 무조건 괴물처럼 하고 저희가 진짜 엄청난 성장을 해야겠는데요, 이거?
그 민교야, 사만이 또 있어, 사만이.
아. 사만 뭔데?
혹시 그 프레이라고 알아?
아! 아, 이거는 바로 성장 가능하지.
아, 뭐 이 정도 안도 있다. 뭐 이 정도 뭐 참고했으면 좋겠다.
오. 진짜 솔직하게 제 의견 말씀드릴게요. 빨리 컷할 건 컷해야 되니까. 1번, 3번 끌리는데 2번 서리 오세블리 여기 안 끌려요. <laughs> 전형적인 팀이랄까 뭔가? 아니 3번은 끌리는 게 일단 이경민과 솔직히 합을 좀 맞춰보고 싶었어요. 일단 11시에 스크림 이거 한번 맛만 봐보고.
오케이.
그렇게 하고 한번 팀을 결정해보겠습니다. 진짜. 보니까 딱 느낌 알았다.
아, 내가 막
느낌 알았어. 이거 그냥.
와, 즐거웠습니다 다들. 저희는 다음 생에 만나요.
나
근데 나 너희들이랑 할 생각 갑자기 또 졸라 설레 갑자기.
아닌가?
아, 그러니까 이게 기대되는데 우리의 포텐이 어떻게 터질지?
낭만파 정글 아닌가?
아, 여기 어느 정도 이 그 구도가 잡혀 있네 그래도.
어정쩡하게 가닥은 다 있어.
아니 신드라 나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 카사딘 해도 되나 그냥?
Not bad.
오.
아, 난 진짜 not bad. 니달리 신드라면.
아니 니달리 신드라 하네?
방금 했던 말 취소할게.
아니
아니야? 이거 아니야?
카사딘은
나 에코피즈 카사딘.
갈리오 피즈 에코 골라 너가.
<laughs> 아니 갈리오 아니 야 춘봉박.
갈리오하라는 말 아니야?
네, 김민교.
갈리오하라는 말 아니?
미안 내 픽인 거 까먹었어.
아이 뭐야.
아, 내 픽인 거 까먹. 아니 이게 춘봉박 갈리오에서 내가 거기서 멘탈 나와갖고 아. 아니 갑자기 갈리오가 나와.
아니 근데 봐봐 3AP라니까 민규야 3AP.
아, 오케이.
아, 근데 내가 박을게. 여기다 그냥 내가 박을게.
형 캠프 어떻게 도실 거예요?
네.
나 블루 두꺼비 늑대 먹고 미드 갱 찌르면서 레드 먹고 위에 빠이게 먹게.
오케이 다 좋았는데 미드 갱 찌르면서만 빼면 딱 다 좋았잖아요.
오, 오케이.
아니 왜?
특히 첼 정글 상대로는 무조건 정글 먹는 턴에 써줘야 돼요.
오케이, 확인.
네.
아, 약간 top 망나니 냄새 나는데?
오케이.
이거 뭐야?
여기.
가줄게.
네, 위쪽.
민규 한탄 빼고, 민규 한탄 빼고.
가는 중, 가는 중.
이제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까비.
까비.
괜찮지, 못 쳐?
니달리 미드.
안 돼! 니달리 노플.
생각보다 빨리 죽었네.
괜찮아.
<laughs>
<laughs>
간 좀 볼 수 있나?
가볼까 그러면?
이렇게 한번 이거 간 봐볼까 우리?
이거 싸우면 좋거든요? 메가나르라?
나도 궁 있어.
한쪽 먼저 빡 보던지. 나 먼저 가.
잡았다. 좋은데 얘 노플, 얘 노플.
니달리 스펠 좀.
까비. 쟤 노플.
일부러 끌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응.
나이스.
나이스. 나르의 영향력?
안 와.
아, 이게 맞네.
일단 피했거든?
응.
니달리 같은 거 먼저 볼각 봐도 되고. 이거 민규
오케이.
니달리 가자.
쪼여봐, 민규 쪼여봐.
즐겨만 할게.
니달리 잡았고. 이거 전령 확실히 먹자.
나이스.
나이스.
잘했고.
노려볼까? 근데 얘 플래시 있긴 해.
간다.
풀만 뺀다는 마인드.
거기 니달리 갈 수 있어. 니달리 갈 수 있어.
니달리 여기 있을 거야.
잡았어, 잡았어.
바로 빼야 된다.
아, 이경민 던져요!
아, 쏘리, 쏘리, 쏘리.
좋아.
아니 근데 아, 저 왜 1을 안 맞았나?
이거 신드라 스펠 좀.
신드라 노플.
궁이랑 플래시랑 없다, 얘.
노플.
나 개피, 나 집 갔다 올게.
나이스.
나이스.
아니 근데 top 영향력 미쳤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지린의
이거 좀 치자.
뭐?
클래스가 다르긴 하네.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러면.
Top 땄다.
용 싸우자, 용 싸우자.
나이스.
나이스, 춘봉빠!
야, 이게 나르지.
용 싸워야 돼, 용 싸워. top에 텔 썼다, 얘네.
이거 내가 tel 봐줄게. tel 만약에 깊게 오면 봐주지 마.
아, 아니야, 안 봐줘도 돼, 안 봐줘도 돼, 안 봐줘도 돼.
오케이.
보여주지 마.
와, 봐!
아이고.
좀 해봐.
어차피 죽은 거라서 이거는.
오케이. 아, 근데 내가 갔으면 뭔가 이겼을 것 같은데?
이게.
아니.
아, 따라서.
<laughs>
그러니까 민규야 이런 걸 텔 타면 안 돼 절대.
오케이. 얘네가 치려고 하면 나를
앞에서 그냥
나 뛸게, 나 뛸게.
텔각보고 싸우자.
어.
오케이.
나 텔 눌러줄게 뒤에.
내가 여기 와드 깔아놓을게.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나 좀
천천히 천천히. 경민이 형 살려야
와드
늦어, 나 좀
돼요.
깔아놨어.
늦어. 어.
와볼래?
우리 초딩 빠졌고.
걸어도 돼, 걸어도 돼 민규야.
와, 초딩!
어이.
나 좀 늦어.
일단 뺐다가
여기까지 빼면서
천천히, 천천히.
다시 천천히 다시 빠졌다가
Kiting.
징크스 봐, 징크스 봐, 징크스. 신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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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드라,
우리 징크스 지키면서
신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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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드라.
신드라.
징크스 지키면서.
내가 공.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아, 나 몇 걸렸다.
오케이.
신드라 컷.
아비.
응.
트타 노궁, 트타 노궁, 트타 노궁.
나 힐 있어, 나 힐 있어, 힐 있어.
응.
이거 와봐.
나 힐 있어, 나 힐 있어. 봐줄 수 있어.
저 랜턴 있어요, 랜턴 있어요, 랜턴 있어요,
여기까지.
트타 노궁, 트타 노궁.
랜턴 있어요.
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자. 그러니까 나는 혼자 하는 거긴 한데.
이거 mid push 같이 봐줄게. 얘네 미드 밀려고 하니까.
해보려고.
미드 살짝만 봐볼래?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오케이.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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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능, 가능.
와, 오케이, 오케이.
예, 니달리, 니달리,
잡았어, 이거.
니달리.
니달리 피해. 니달리 잡았다.
이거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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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학살이 계속 써야 돼, 학살이 계속 써야 돼.
싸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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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해. 얘 노궁, 얘 노궁, 얘 노궁, 얘 노궁, 싸워, 얘 노궁.
계속 싸워,
나이스!
이거 봐, 내가 또 원딜.
이거지! 이거지! 학살아! 학살아! 학살아!
미안해. 아, 근데
아,
아, 괜찮아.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
신나면서 신나야지
풀발 인정, 풀발 인정.
오케이.
이번에 미드 한번 밀고 7강 나와, 우리 바론.
아, 오케이.
노박으로 민 거 아니야?
가자.
오케이. 나 맞았고, 일단, 천천히.
문도 점화예요. 문도 점화. 나 쪼다리 빠졌고.
앞라인부터 징크스 지켜, 징크스 지켜.
아, 이거 투탑.
다 싹,
아이고.
아.
싹쓸이 하나.
니달리 잡았어.
나 랜턴 있어, 랜턴 있어, 랜턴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팀 졸라 센데?
나 했다! 야, 뭐야!
내가 잘했는데!
아니
나이스 쓰레쉬. 야, 이니시 뭐냐, 방금?
아니, 민규야, 이게 top 첼 맞는 거야, 이게?
징크스 어때?
이거 진짜 나르의 영향력이 미쳤는데, 그냥?
야.
이게 35시간 안 잔 거.
와.
아, 민규, 와.
앉았어?
아니, 춘봉박이 너무 잘해.
저 맨날 안 자면 안 돼? 아니, 잠깐만. 나 폴더 이름 우승팀에서 만들어서 우리 팀 만들어도 되나?
야, 남궁수.
오케이.
아직 김칫국 마시긴 일러.
아, 알았어.
왜냐, 나르 원챔일 수도 있어. 속지마, 우리 다들.
어.
다들 속지마, 아직.
아, 근데 진짜 고맙다. 날 더 재밌게 해줘서.
<laughs>
보여줄 게 너무 많은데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지금?
나 낭만파 정글.
아, 근데 잘해.
아, 귀엽던데?
그니까.
신드라 카라해, cute해.
어? 뭐야, 갑자기 탈출함.
아, 뭐 그냥
뇌정지였나 본데, 픽에서. 우리가 레넥 사일이 또 돌릴 수 있다 보니까
그치, 그래야지.
밴 픽 다시 될까요는 뭐야? 거기 챌린저랑 여기 챌린저랑 좀
바로 픽부터 졌죠?
<laughs>
다르네요.
<laughs>
<laughs>
근데 살다 살다 밴 픽 설에는 좀 웃긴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쟤네 못 이기는 조합이긴 한데, 근데 그럴 거면은 그냥 대기실에서부터 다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 닉네임 보고?
<laughs>
그러니까
얘네 좀
탈진이고.
이거 레드 먹고 여기 넘어올 수도 있거든?
kiting 많이 좋아.
응.
오케이.
그거 의식해줘, 매봐.
와우, 마소팔 와우.
나 안 맞아.
임민교 우리 개무시하는 거다.
뻔하다 상윤아, 뻔해.
못 갈 듯?
아니, 안 가도 돼.
저 빠지겠다.
아트록스 조심, 그거 올라왔다.
미드 조심해야 될 듯?
저 R 바꾸겠는데?
애니비아 노플이야.
나이스. 헐.
아, 대포 막타로 먹을게. Bottom 안 보여.
미드 오실?
나 가주는 중.
얘 죽었는데?
죽었다.
아! 아, Q3타가 안 맞았어.
그브 mid, 그브 mid.
나답지 않았다.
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김민교 앞했어. 야, 나 플래시 있는데 mid 한번 걸어볼까?
R 없긴 해.
한번 싸워볼래?
나 ward, ward, ward.
순삭이긴 해. 순삭이긴 해.
아, ward 걸렸어. 일단 가볼게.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야, 여기.
그리고 바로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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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Nice stun.
할만해. 얘 노플이야.
오케이, 오케이.
노플 노플 그브.
얘도 노플, 얘도 노플.
잡았어.
Nice.
나이스. 그분도 피 없어갖고.
좋았다, 좋았다.
이거 와봐.
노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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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버려 와버려 이거.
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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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버려.
안 돼, 안 돼. 이즈가 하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그건 안 되는데?
이거 뺄게. 버릴게, 버릴게, 버릴게.
오케이, 뺄게.
아, 남궁수, 아!
괜찮아.
오케이.
전혀 지장 없는 인물.
좋아요.
우리 팀, 방금 우리 팀 때문에 내가 죽은 거야, 우리 팀.
아, 잘했어. Nice, nice.
Nice.
조심 좀 해주라.
아, 집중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괜춘?
전령 1분 40초.
오케이, 우리 상대 애니비아라 먹는 게 좋아.
아야. 응.
이태?
애니비아 상태 안 좋아.
아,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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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이다 그분.
그부
다 텔 타줄게.
이거 노플이야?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 플래시 있어요, 플래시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Bottom 안 보이긴 해요.
야, 어디로 야, 쪼 가능.
Bottom 채굴할게. Bottom 안 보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오케이.
야, 노틸 가는 거 조심 top.
죽여버려!
Nice!
나이스!
나이스!
Bottom 왔어, bottom 왔어.
야, 이거
김민교!
뭐야, 이거는!
어? 와!
어, 까비. 나 궁 20초.
아!
아, 민교?
아! 너무 짜증나서 들어갔어.
아, 에이, 잡아,
그럼, 아이,
아까웠어,
어.
의심하지
아까웠어.
아, 알지, 알지, 어.
마라, 또.
Bottom 2대2야.
이거 이길 것 같아.
여기 팀이 어떻게 스크림 이기는 거야, 도대체?
Bottom 잡았어.
Nice!
나이스!
나이스! 아니, bottom 이기는 게.
야, 그래 봐라, 그래 봐라.
빼야 돼.
아, 패.
애니비아테, 애니비아테, 애니비아테.
오케이, 아, 이거 잡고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잡고, 잡고.
일단 나 야, 얘.
잡고, 얘 봐, 얘 봐, 얘 봐, 얘 봐. 천천히.
피했어, 피했어.
잡을만해, 잡을만해, 잡을만해.
오케이, nice.
아, 괜히 갔다.
그거 간다.
그부 간다, 그부 간다.
나 heal 있어, 나 heal 있어.
빼면 돼, 이제. 그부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부 노플, 그부 노플.
오케이, 여타는 막아줄게.
나 heal 있어, 나 heal 있어.
오케이.
나 잡을만한데? 잡을만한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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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와! 그부 플래시 있어.
W 있어, W.
그부 이제 노플.
아, 까비.
응.
이제 노플 nice.
이거 애니비아랑 다 노플이야.
샤샤!
애니비아도.
아니, 그부 누가 노플이래?
어, 애니비아도 노플.
김민교.
이거 가보자, 이거.
Bottom 갈래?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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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노태부터 볼게, 노태부터.
다 죽여!
이것도 다 노플, 다 노플, 다 노플.
이즈리얼 노플.
나 스킬 없어, 나 스킬 없어. 오케이, 이즈 노플.
한턴 빠지면서.
얘네 다 노플이야, 얘네 다 노플이야.
야, 김민교 방금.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여기까지!
빼야 돼, 빼야 돼.
깨끔.
들아.
먹을게.
방금 밟은 그거 좀 느낌 있었다.
그럼, 여기까지.
인정.
가볼래?
오케이, 나 초식에 있어.
아, 이런 걸 안 해야 돼, 이기려면.
어, 이거
네.
이런 걸 안 해야 돼.
좀 살짝 무리긴 해.
아니, 수야야, 나 안 할 거라고, 이거. 아, 아니, 남궁수,
아!
이렇게 되거든?
아, 진짜, 씨.
아니,
민교 조병신.
아이오니아 그걸 못 봤다.
어?
이거 와볼래?
봐줄게, 봐줄게.
나 궁은 있어, 궁은 있어.
예.
괜찮은데?
나 근데 궁 없거든?
애니비아, 나이스.
오케이, 여기 그브 있어요. 그브 있어요. 밑에 그브 있어요.
Mid 가자. 오케이.
Mid 가자, mid 가자. 여기, 여기, 그분.
과감하게 갈게, 과감하게.
가도 돼. 시원하게 가도 돼, 시원하게.
오케이.
Nice!
나이스!
우리 용 봐야 돼, 용.
게임 역전 당했어. 여기 디테 탔다.
야, 여기 뒤태.
난 안 죽어, 내 걱정 마.
봐줄게, 봐줄게. 나 궁 있어, 궁 있어.
야.
얘 잡자.
내 드리블 실력 알잖아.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즈 돌, 이즈 돌, 이즈 돌.
오케이, 오케이. 이쪽 봐, 이쪽.
애니.
야, 이거 빠졌다. 비전 빠졌다.
오케이.
비전
앞라인 천천히.
비전 빠졌어. 비전 없어. 비전 없어.
어?
비전 없어.
아, 나 이거 메비가 죽으니까 이게 나도, 아.
어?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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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어? 어? 학살, 학살? 학살?
노플, 노플.
어?
나이스.
어, 보여주나?
와, 언니.
보여주나?
응.
네, 이거.
에이. 뭐야?
악따라 악따라 악따라.
어?
보여주나?
와, 씨.
펜타, 펜타, 미용실 펜타, 미용실 펜타, 미용실 펜타.
와우!
다이아, 다이아.
브라보, 브라보!
와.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응, 그부 노플.
진짜다.
나이스.
내가 탱. 나 죽겠다. 난 죽었다. 난 죽었다.
애니비아, 애니비아. 내가 탱이야.
애니비아 노플이야.
문도 탱. 문도 노플. 문도 노플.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문도 노플.
문도, 나이스!
나이스! 애니비아 살았다, 한 팀.
이거 나 물린다, 이거.
끝났다.
뭐야, 아씨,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나 근데 진짜 빡게 안 하려고 했는데.
삐. bottom도 쉽지가 않은 게
아.
<laughs> 김성태 병 느껴서 표정 봐라, 표정 봐.
아이고.
아, 뜰 팀 없나? 아스맵 자야 된다고? 맞네.
아우, 우리 팀 에이스 왔다.
에이스 왔다, 에이스.
아, 미드
아, 에이스
와.
하,
왔다리.
아니.
나 어차피 다 다시 보기 본다.
아, 무슨 소리야, 형.
뭐라 했는지 말해, 빨리.
뭔 소리야, 너 바빠서.
아, 무슨 소리야.
아이, 뭔 소리야.
뭐라 했는지 말해달라고.
민교 조병신.
일단 오케이. 다들 고생했어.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어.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다리.
일단 다들 고생했어.
고생, 고생.
오케이.
고생했다리.
이따 나중에 보자고.
오케이. 또롱.
갔나? 아, 근데 솔직히 이거 김민교 그 뭐냐 갈리오 시클 거면 사실상 구름이랑 별 차이 없긴 해. 인정?
아, 뭐, 야.
오빠, 김민교 아직 안 나갔어.
야, 이경민.
김민교 아직 안 나갔어. 아직 안 나갔어.
김민교 안 아, 장난이지 민교야.
이경민 다 들려.
아, 방청가
함께 정말 고마워.
아.
민교야. 장난이지.
밥한마 해.
끝.